자존심을 건 라이벌전, 패배는 허락되지 않습니다. 오늘 경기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함께하시죠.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녁에 펼쳐지는 오늘 경기 마드리드에 위치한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보내드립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이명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라리가 EA 스포츠를 보내드립니다. 레알 마드리드와 헤타페의 맞대결입니다.
네, 선수들 오늘 경기를 양보할 순 없겠죠. 최선을 다해서 멋진 경기를 보여주길 기대합니다.
자, 오늘 경기 출전하는 레알 마드리드의 선발 명단입니다.
네, 4-5-1 포메이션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역시 최전방 공격수에 대한 신뢰가 없으면 이 포메이션을 꺼내기 쉽지 않거든요. 원톱 외롭지만 한편으로 그만큼 많은 역할을 수행해야 되는데 오늘 최전방 공격수의 경기력을 기대해.
원정팀의 선발 라인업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선수들이 5-3-2 포메이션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아, 백5의 3명의 미드필더. 공간을 미리 선점해서 안정된 수비를 보여줄 수 있는 포메이션이고요. 다만 투톱이 얼마나 공격을 잘 이끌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킥오프와 함께 전반전 시작합니다. 다리는 건드리지 않고 공만 빼내네요. 마우로 아람바리, 마르틴인데요.
트레보 찰로바, 우르아 마유랄. 자, 패스 날카로운데요. 자, 여기서 패스를 끌어냅니다. 좋은 수비입니다.
아, 팀이 필요로 할 때 활약해줬죠. 멋진 수비입니다.
주드 벨링엄. 자, 앞으로 전진하며 레알 마드리드가 자, 압박해 들어갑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아, 공격이 많이 아쉽겠습니다. 수비에 막히고 말았습니다. 자, 굴절된 공이 라인을 벗어나네요. 스로인이에요. 공 흘려버립니다. 좋은 위치. 마우로 아람바리.
Sergio Echeverría. Repetimos, Sergio Echeverría.
자, 지금인데요.
Acérquese
때릴 수 있을까요? 자, 집중력을 잃지 말아야 할 텐데요.
아, 수비가 상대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했죠.
아, 양팀 미드필드에서 턴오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수비가 잘 막아냈어요. 상대의 좋은 흐름을 끌어냅니다. 골반은 힐레르, 우르아 마유랄. 전달되기 전에 가로챕니다. 발베르데 위기를 보는데요. 자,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을지. 우르아 마유랄. 자, 지금 좋은데요. 네, 자칫 위기로 이어질 수 있었는데 수비가 공을 따내면서 모면합니다. 기가 막힌 수비인데요.
네, 상대의 슈팅 타이밍을 읽고 있었죠. 수비 블로킹 좋았습니다.
페데리코 발베르데, 카르바할. 침착하게 동점 상황에서 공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대로 골대 맞은 볼. 아, 침착하게 잘 걷어냈습니다.
자, 아쉬운 상황이었습니다. 자, 지금 찬스입니다.
골키퍼가 안전하게 내보냅니다.
곤살로 가르시아, 가까운 위치 발베르데. 아, 들어갔어요. 레알 마드리드의 선제골입니다. 안방에서 라이벌을 상대로 기선을 제압합니다.
자, 여기서 수비를 뚫으면서 결정적인 기회가 나왔고요. 야, 지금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고 결정을 지어줬습니다.
1대0으로 리드하기 시작합니다. 마우로 아람바리, 맨디. 자, 공격 지역으로 투입됐습니다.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그라운드를 휘젓습니다. 과정은 정말 좋았는데 치명적인 상황을 결국 만들지 못합니다. 마르틴인데요. 침착하게 처리해야 되는데요. 멋진 개인기. 아, 동료가 잘 도와줬어요. 여기서 충분히 기회를 살리려면 동료를 봐야 됩니다. 자, 수비를 허물어뜨립니다. 곤살로 가르시아 올라갑니다. 슛! 가까스로 막아냅니다. 슈퍼 슈퍼 세이브입니다. 자, 멀리 올렸습니다. 자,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벌어지고 있는 오늘의 경기, 이제 하프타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펼쳐질 후반전 함께 하시겠습니다.
마르틴인데요. 자, 침착하게 이겨냅니다. 인터셉트 당하는 벨링엄. 우르아 마유랄. 공간을 봤습니다. 주드 벨링엄. 골! 레알 마드리드의 멋진 추가골입니다. 레알 지금의 골로 점수차를 2골 차로 벌립니다.
자, 득점을 만들어낸 역습 장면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자, 보시면 골문과 가까웠죠? 침착하게 골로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2대 0입니다.
Con el 5, Bellingham.
아, 계속 지탱해 주는데요.
네, 몸의 무게중심이 잘 잡혀있네요. 아주 좋습니다.
압박 상황이었는데요. 골키퍼가 그대로 잡습니다. 호드리구. 자, 호드리구가 풀어보는데요. 그렇죠! 호드리구! 골! 또 들어갔어요. 자, 여기서 멈출 것 같지 않은데요. 대단합니다. 경기 석점차가 됩니다.
네, 지금 다시 화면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 박스 안에서 공격을 끊지 못한 게 확인이 됐죠. 위험 지역에서 침착하게 대응하지 못한 대가를 혹독하게 치릅니다.
아, 3대 0 격차를 벌리는데요. 위날. 마르틴인데요. 에네스 위날. 에네스 위날. 흐름을 끊습니다.
페데리코 발베르데 바로 앞입니다. 오, 과감하게 태클로 저지했어요. 수비를 제칩니다. 그대로 슛! 막았어요. 대단합니다.
Se produce ahora el cambio anunciado en el
골키퍼의 멋진 다이빙 선방입니다. 아, 위협적인 슈팅이었는데 슈퍼 세이브로 막아냅니다.
Con el 6,
자, 감독이 생각의 전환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변화를 시도할지요?
con el 17,
눈 앞으로 넘깁니다. 자, 대단한 집중력입니다. 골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골문 앞 위협적인 헤더를 잘 막아냈습니다.
야, 헤더 타이밍이나 위치 다 좋았는데 골키퍼를 뚫지 못했습니다. 상대 입장에서는 허탈할 것 같아요.
네, 깔끔한 수비, 위기를 차단하는 좋은 수비입니다. 마우로 아람바리 소유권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절묘하게 살려냅니다. 마우로 아람바리, 에네스 위날. 아, 잘라내네요. 맨디. 아, 카르바할의 패스 가로막힙니다. 다니 카르바할, 페데리코 발베르데, 아르다 귈레르. 자, 공격의 흐름이 끊기네요. 옵사이드에 걸렸습니다. 자, 어떤 전술의 변화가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선수를 바꿔줍니다.
Cambio en el Madrid. Sale del terreno de juego con el 15, Arda Güler. Le sustituirá con el 21, Brahim.
아람바리. 볼다툼이 계속 이어집니다. 자하, 상대 공간으로 로빙 패스. 호드리구 정확히 찔렀습니다. 풀어내는데 실패합니다. 차단 나갑니다. 마지막 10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경기 종료까지 최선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추아메니 넣어야죠. 골! 추가골이에요. 완벽한 경기력입니다. 점수를 넉점차로 벌립니다. 상대방을 초토화시킵니다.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수비가 따라붙었지만 역부족이었어요. 이 선수의 침착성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Marca el Madrid!
한 발 더 달아나는군요. 이제 잡기는 좀 쉽지 않겠는데요.
Con el 16, Gonzalo.
자, 오늘 경기 마지막 5분을 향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자, 지금 반칙이에요.
Se produce ahora el cambio anunciado en el Geta. Sale del partido con el 8, Mauro Arambarri. Entrará en el terreno de juego con el 14, Javi Muñoz.
자, 지금 파울이죠. 자, 잘 찔렀습니다. 카르바할, 다니 카르바할. 인저리 타임 2분이 표시됩니다. 공격을 차단합니다. 지원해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휘슬을 울리면서 오늘 경기 레알 마드리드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자, 승점 3점을 모두 챙기는 레알 마드리드인데요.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홈팀이 오늘도 골 결정력을 앞세워서 다득점을 만들었습니다. 안 그래도 상대는 결정력에 문제가 있었잖아요. 보란듯이 골 세례를 터뜨렸고요. 달콤한 승리를 따냅니다.